형이 왜 여기서 나와?
아, 시작한 거예요?
<laughs>
아, 되게 간단하게 켜지네요.
아, 저희 바로 켜지죠 그냥. 오늘 오만 팔천 퍼센트의 사나이 지무비님을 모셨습니다.
아, 지무비입니다.
반갑습니다. 예, 게임 방송 처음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?
예, 지금 빨리 게임하고 싶어서 대전 찾기 눌러도 되나요?
아, 예, 누르세요, 누르세요. 아, 지금 아 너무 급하구나.
지금 성, 성질이 좀 급해서 지금 오랜만에 지금 빨리 해야 돼가지고.
예. 어, 바로 잡히네 여기는 큐가. 일단 근데 저희 어쩐 일로 오늘 오시게 됐나요?
아, 저희가 그 교토 포럼에서 이제 예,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, 저 한번 나가고 싶다, 롤 좋아한다 얘기하다가 바로 그 일주일 뒤에 바로 이제 날짜까지 잡아가지고 이제 바로 초대를 주시더라고요.
<laughs> 유튜브 교토에서 썸 있어서. 예. 그죠. 제가 바로 연락했죠. 예. 아, 근데 롤에 진심이시더라고요, 형님. 예?
<laughs> 아, 근데 진심인 것 치고 요새 일 때문에 못 해가지고 복선을 좀 깔자면은
아, 어, 일단 며칠 만에 하시는 거예요, 게임을 지금?
거의 지금 그래도 한 두 달은 된 것 같은데요.
여러분 뭐 지무비 형님 다들 아실 것 같은데 롤을 보여준다고 하셔가지고
<laughs>
<laughs> 오늘은 장인 초대석 아닙니다. 셀럽 초대석으로. 형님 구독자가 지금 와, 씨, 사백만이잖아.
삼백구십?
와, 씨, 사백만. Celeb of celeb 형님을 모시고 롤을 또 사랑하신다 하셔서 형님, 예, 예.
<laughs> 좀 얄미운 거 좀 좋아해서 질리언 생각 중인데
오늘 질리언 하시려고요? 어, 이거는 근데 상대가 스웨인 서폿인 것 같은데요. 형님 롤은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?
음, 음. 한지는 진짜 오래됐어요. 거의 시즌 투 때, 그러니까 오히려 옛날에 많이 했고 한량일 때 그때는 거의 진짜 한 번 하면은 막 열 시간 뭐 이렇게 했으니까 옛날에는 사실 진짜 잘하긴 했어요.
예. 음. 예. 예.
나름 이제 하면은 다이아는 갔는데 이제 나이도 들고 이제 또 못하기도 하고, 예.
음, 음, 음. 이제 본업도 하고.
지금은 어느 정도 수준일지 여러분의 판단을.
이제 플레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좀 떨리네요 갑자기.
예. 잘 들리시죠, 형님?
이 콜라 사는 거 맞죠?
예. 뭔가 없는 시간에서 형님 스킬 적중률이 이제
아, 아, 여기 적응, 적응 시간.
아, 그죠, 그죠. 아, 오늘 마우스 가져오셨거든요.
네.
근데 이게 저희 집이 인식이 안 되는 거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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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장비만큼은 굉장히 진심이시거든요.
<laughs>
장비 안 가져오는 장인분들도 많거든요. 근데 장비를 가져오셨다는 것은 어, 저는 뭐 어, 좋은데요.
빠세! <laughs>
<laughs>
아, 제가 그 추임새가 그 무의식적으로 나와가지고 그분 거 봤어요.
예. 예. 아, 예. 예. 아.
빠!
어, 근데 좋은데요? 오, 진짜 좋은데? 잡아!
나 했다! <laughs> 어, 이 방어막 뭐죠?
어.
물음표 찍고 싶은데 참을게요.
예. 어, 형님.
만화가, 만화가 부족했어.
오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여기 근처에 까마귀가 있나봐요.
<laughs> 대포 먹을 때
어, 나름의 어떤 과학적인 그게 있어. 오, 근데 맞췄어요! 맞췄어요! 아, 아쉽다.
페이커인 척 할게요.
오케이. 와, 와, 이거 지금 머릿속에 다 들어가시는 거죠?
그래서 지금 다 입력됐어요, 지금.
그렇죠?
어, 어! 야, 야!
여러분들 정신 없을까봐 제가 맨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정신 없을까봐 이제 제 화면만 보고 있어요.
예. 어, 어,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이제, 자, 이제 못 이기겠는데요?
필요 없네 지금 스킬 쿨 타임이. 아, 키머리!
여기서? 어? 어? 나이스 루시안. 역시 bottom이, bottom이 미래인가?
꺼져! 꺼져!
어, 바... <laughs>
오!
야, 이거 루시안 뭐야? 아니, 근데 형님 혼자 게임 재밌게 하시네. 경찰과 도둑.
루시안이 그 자기한테 왜 안 써줬냐고 하지만 사람은 자기 생명이 가장 <laughs> 소중하니까 이해해 주셔야죠.
예.
좋다 좋다.
어?
괜찮아, 내가 있어.
그래, 믿어. 믿고 싸워. 믿고 싸워. 믿고 싸워. 어, 궁 줬어. 살았어. 떨었다. 캐리. 오케이. 사이온 아무도 안 맞았고. 오케이. 죽었고. 탈진 맞췄지만.
와!
네.
아! 아!
<laughs> 아, 방금 Q 대박 났는데요?
맞았다. 예.
자, 마이가 다 잡아. 끝, 캐리. 근데 마이 지금 솔바로 나는데요?
어? 저 녀석 약간 주인공 심리가 있네.
예.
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?
되나? 마이 형 돼요? 어? 저 센 바론인데? 죽어요, 마이 형! 마이 형!
따봉!
<laughs>
아, 오 인분 했다 이제.
와, 이거 진짜 캐리다, 이거. <laughs>
계속 걸어주고. 오, 이 녀석 지금 신났는데요?
우와!
오, 이 녀석?
우와!
와!
우리가 키웠죠. 우리 아들이에요.
<laughs> 끝났네.
<laughs>
아, 쉽네. 아,
탈주했네. 앨리스 가만히 있네.
넌 이미 죽어있다.
어, 방금, 방금 유튜브 보는 줄 알았어요.
까지 깨닫지 못했을 뿐.
아, 정글 보여주시나요?
아, 정글 사이온.
아, 좋죠. 오늘 피날레로 가시죠, 형님. 오늘 많이 같을까요?
전중님이 하는 걸 제가 봤거든요. 많이 다르겠죠?
<laughs> 네.
저는 그리고 딜로 갑니다.
아, 딜사이온이에요?
그쵸?
역시 상남자네요.
어, 늦었다. 이거부터 먹을게요. 사이온으로 탱을 가본 적이 없어요.
이?
<laughs> 아유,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.
아이고 형님. <laughs> 어, 오늘 히트.
오, 오, 좋다, 좋다, 좋다.
오, 좋네요, 좋네요. 어, 나이스.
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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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때 이거 활용, 활용.
오.
꿀팁. Q를 장전하고 있을 때 화면 전환이 안 되는데 이걸로는 볼 수 있어요.
아, 좋네요.
이때는 근데 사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거 좀 자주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어, 진짜 보시는구나.
정글이니까.
어. 운전할 때 사이드 미러 보듯이.
오호호호호.
<laughs>
대참사 날 뻔. 잘하는 척 하다가 대참사 날 뻔.
아, 근데 형님 얼공하시게 된 계기 있나요? 이게 얼굴 까진 유튜버들은 오히려 얼굴을 안 깐 그 이제 사생활이 보호되는 유튜버들이 정말 부럽단 말이죠. 근데 형님 안 까도 됐잖아요.
저는 근데 사실 그냥 아무런 생각이 없었어요. <laughs> 그냥 뭐 야, 찍자? 야, 찍을래? 이렇게 친구가 물어봐서 어 그래?
네.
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.
어, 어. 아, 처음 공개된 게 친구분의 영상인가요?
유튜브, 예, 유튜브 친구.
또 이제 많은 분들이 놀라긴 했습니다. 형님 얼굴 잘생겨가지고 얼굴만은 잘, 잘생겼으면 안 됐는데.
<clears throat> 다 잡았죠?
네.
얘는 잡고 주고
네. 오, 오, 선택과 집중, 선택과 집중, 선택과 집중.
빠세.
캐틀 왜 나왔어? 잘 나왔어. 캐틀이 다 먹었네.
아 근데 좀 그럼 제가 이제 씨에스를 먹을 수밖에 없는.
네. 그렇죠.
어? 어?
어.
어?
<laughs>
야, 이 개! 어, <laughs> 어, 저 녀석.
와, 근데 이건 진짜 어떻게 참냐? 아니 이거는 이!
야!
어, 근데 진짜 전멸? 어떻게? 아, <laughs> 뭐 없었구나 너 이 자식.
빠세! 이 녀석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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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설? 아우설? 고고게! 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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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.
컷!
너라도 살아.
아!
나이스! <laughs>
아, 죽었네. 근데 아깝다. 이제 운전 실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라인이
아, 좋죠. 베스트 드라이버. 자, 모범 택시 갑니다. 씨. 오? 오? 성공적! 이러면 성공적. 자, 여기서 여기서 더 하나요? 자, 캐틀 위험해.
이 초? 어?
<laughs> 근데 잡았어, 잡았어. 잡았어. 됐어. 다, 됐나?
이게 제가 킬을 다 먹기 위한 아까 그 괘씸죄로 다 먹기 위한 계략.
아, 그래서 제일 형 다 못 맞추기.
예. 음, 호골까지도 이제 제가 이제 압수할 거예요.
와, 냥냥.
아까 그러니까 왜 그렇게 욕심을 부렸어.
예, 그니까요.
예.
에? 그거를 첫 템으로 가요?
아, 그쵸, 그쵸. 그 다음에 이거
아니, 시야장악 확실하게 하시겠다는 거네.
나이 이슈 때문에 그 아이템 사는 속도가 조금 느려요.
네. 아, 그쵸, 그쵸.
예, 예.
형님은 이제 몇 년생이시죠?
제 구십.
아, 형 구공이세요?
네, 구십 년생.
저보다 세 살이 많, 많으시다는 거잖아요?
어, 그래요?
여러분, 제가 세 살 동생입니다.
어, 어, 어. 그렇구나. 이제 bottom으로 다시 갈게요. 저는 bottom만 팝니다. bottom 한 다음에 이제 돌면 될 것 같고. 아, 나 같이 죽이자.
나이스.
이제 제이스가 이제 힐에 눈이 멀어서 올 거란 말이죠.
그쵸. 또 오겠죠. 자, 왔죠? 어, 진짜 왔어요. 말하는 대로.
야, 이 개, 개. 아, 어, 죄송해요. 제가 인격이, 인격이 나와버렸어요.
<laughs> 인격이 몇 개야 이게.
오, 이거를?
오. 야, 이거는 이 어?
아! 아, 이거 안 되겠다.
아, 네네.
여기 시야만 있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? <laughs> 오, 나이스. 자, 살아가면서 자, 뺏을 수 있죠? <laughs> 뺏었어.
어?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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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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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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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!
아! 아, 또 인격이 나와버렸네.
<laughs> 어, 설마?
네.
어? 아, 이거 우리가 없으면 뭐가 근데 계속 뭔가 문제가 있네요.
제가 지금 봇을 가야 되는데 여기도 좀 커버를 어, 죽을까?
네.
죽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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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clears throat> 이제 아우셀리온, 아우렐리온 솔 오면은
네. 아, 같이 갑니다.
빠! 빠! 내 거야! <laughs>
어, 근데 연계 너무 좋은데요?
그러니까요.
근데 그 와중에 제이스 bottom 왔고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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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이스.
나이스. <laughs> 이게 극딜 사이온이야.
딜사이오, 에, 이 녀석. 빠!
와.
와우! <laughs>
아, 쾌감 지린다. 아니, 전판보다 훨씬 좋은데요 지금?
아, 이제 그 말하면서 하는 법 깨달았어요, 이제.
예. 깨달았죠, 깨달았죠. 약간 살짝 내빼면 되거든요.
에, 에. 아, 너무 아깝다.
어? 어서와. 어서와. 어, 쫓아온다, 쫓아온다, 쫓아온다.
아!
이걸? 이걸? 와, 저 팀은 진짜 아깝다.
아깝다. 근데 안 해도 저 그걸로 잡았을 것 같긴 한데.
어? 어? 어?
<laughs> 한입 실패.
<laughs>
얘네 다들 전투민족이라서 재밌네.
예. 갑니다. 갑니다. 간다! 오!
재미 들어갔다.
지금 들어갔어요. 벽에 박으면서. 나이스. 백 <laughs> 탈진 넣어. 제이스 왔는데? 이거 잡을만하죠?
너 미쳤어?
티모가 선 넘어. 티모가
너 미쳤어?
너 미쳤어. 형님이 전혀 안 하실 것 같은 단어가 많이 나오네요. <laughs>
<laughs>
롤만 하면 사석에서도 몇 번 뵀는데 롤만 하면 단어가 바뀌는데.
롤만 하면 그냥.
이번 싸움 중요하죠.
아오!
아! <laughs>
어, 이 녀석 무빙 봐.
<laughs> 아, 근데 십 초 뒤에 나오니까.
와!
와, 너무 세지. 너무 세지. 그래, 저게 다 사네. 저게 다 사네.
진짜 이제 죽어서 싸울 수 있어요.
오케이. 이제 시작이야. 이제 시작이야.
이게 딜사이온.
<laughs>
이게 딜사이온. <laughs>
트리플 킬 미쳤네.
어? 어?
어?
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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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궁 있거든요. 궁 있거든요.
저런.
궁 있거든요. 상대 길게 한단 말이죠, 지금. 길게 한단 말이지. 길게 한단 말이지. 너네가 길게 하면 안 된단 말이지.
아!
강타 있죠?
으아!
강타, 강타.
아!
아, 전멸이라니.
호호호호. 아, 이걸 못 보시다니.
형님, 꿀바로 나시게요?
아, 아까 바, 그 마스터님한테 영감을 받아서.
어. <laughs> 얘들아, 해줘.
얘들아, 나 그거야.
길사이온이야, 얘들아. 우리 팀 근데 놀랍게도 탱커가 없다. <laughs>
그럼 태어나서 바론을 뺏긴 적이 없어요. 아! 재미를 위해서.
그럼요. 그런 거잖아요. 재미를 위해서잖아요. 아니면 문제가 있죠.
죄송.
<laughs>
태어나서 오늘 처음 뺏긴.
<laughs>
야, 이 새끼야.
일로와, 일로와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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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너야? 다음 너야? 너야?
겁나 세네. 이게 사이온이지.
주고?
로우.
아!
궁 또 돌아, 궁 또 돌아, 궁 또 돌아. 원형낫이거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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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, 아.
미안. 야, 이 개! 야, 이 개! 어!
어.
어! 오빠!
강아지를 많이 좋아하시네.
아, 예. 이 녀석? 어!
죽었죠, 죽었죠? 끝났죠?
끝났죠? 게임 끝났죠?
어, 이러면 끝났죠? <laughs> 예?
궁 또 돌았죠? 달려가죠? 넌 디, 음, 마!
어? 너는 디, 디뼈? 아! <laughs>
<laughs>
떨었다.
제제.
아, 캐리다, 이건 캐리다. 이야. 오늘 이렇게 해서 네, 지무비 형님 모셔봤는데 이제 또 연말 연시입니다, 형님. 한 말씀만 해주시죠, 시청자분들한테.
올해 다들 진짜 고생하셨을 것 같은데 내년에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다들 하시는 일 더 잘 되고 행운이 따라올 확률 오만 팔천 퍼센트.
네. 여러분 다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은 여기서 컷. 뭐? 사천구백구십 원 커피 한 잔 값으로 한 달 내내 혜택을 맛볼 수 있다고?
Unbelievable.